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.
이야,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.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.
고명진, 이동준인데요. 아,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. 수비를 벗겨냈습니다. 열렸죠? 슛! 좋은 출발. 선제골 기록합니다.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. 아, 골. 송종국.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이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.
가 깔끔하게 걷어냈습니다.
아, 정말 물샐 틈 없는 수비입니다.
네,
네, 지금 수비수는 뭐 한 골 넣은 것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수비를 보이고 있어요.
정말입니다. 자기 팀 골문에 넣고 원두재에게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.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.
네, 아주 기술적이네요. 아, 뚫어냈죠? 찬스입니다.
슈팅! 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.
이야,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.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.
아,
대단합니다, 정말.
연결받는 한승규. 자, 묵직하게 볼터치하는 기성용. 스로인 선언됩니다. 네, 못 맞고 나갔죠. 공 잡는 이창민. 아, 자책골이군요. 골망을 흔듭니다. 하지만 자책골이었습니다.
아, 오늘 경기가 좀 안 풀리는 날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곳 안필드에 오면 리버풀 홈팬들이 얼마나 열성적인 팬들인지를 바로 알 수 있죠.
지금 아이 슈팅이 아깝게 벗어납니다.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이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, 저 보통 선수.
공 잡는 최진철. 자, 좋은 패스예요.
네, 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.
오늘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장면입니다. 멋진 골 터졌습니다.
아, excellent! 멋진 골입니다.
기분 좋은 골. 자, 흐름을 살리는 원두재. 팀 코리아 이영표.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. 공 연결합니다.
때렸어요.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,
보고 있었습니다. 옵사이드에 걸립니다.
그렇습니다. 뭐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. 지금 흐름에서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. 좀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.
다시 넘겨줍니다. 잡아놓고 슛! 아, 이건 넣어줘야죠.
야, 네, 역시 저 선수 넣을 줄 알았어요.
대단합니다. 아, 크로스바 바로 아래로 살짝 들어갔습니다.
네, 크로스바 맞을 것 같았는데요. 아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.
오스마르! 결정적 기회 득점합니다. 멋진 골입니다. 골키퍼 결국은 막지 못했습니다. 대단한 골입니다. 골대 상단은 성비라고도 불리는 선수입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감독들이 홍철을 써보면 이 홍철의 매력에 빠져들죠.
자, 엔진의 역할을 해주는 오스마르입니다. 열렸습니다. 아, 들어갑니다. 팀의 어드밴티지를 잘 살렸습니다. 수적으로 유리했었거든요.
그렇습니다. 수적 우위를 잘.
원두재에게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. 정말 빠른 선수죠. 홍철. 들어갔어요. 홍철의 골입니다. 아, 지금 골키퍼의 호러쇼가 이어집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?
자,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이제부터는 상대.
팀 코리아 홍명보.
자, 좋죠?
들어갑니다. 동점골 기록합니다. 상대팀의 빠른 역습에 결국 한 골 실점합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수비진들이 미처 준비하기도 전에 상대팀의 빠른 타이밍에 이 날카로운 역습에 당했습니다.
팀 코리아 유상철. 자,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. 아, 이게 페널티 구역 안쪽에서 벌어지는 반칙이군요. 페널티킥입니다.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. 자, 선수가 좀 긴장하는 표정이었는데 레드카드는 고사하고 옐로카드도 주지 않는군요.
네, 지금은 페널티킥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.
네, 페널티킥 성공합니다.
하지만 주심은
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.
리플레이 보시죠. 페널티킥을 아주 침착했습니다. 2002년 월드컵에 차붐의 나라에 와서 영광이라고 했던 발락인데요.
그렇습니다. 레버쿠센 또 바이에른 뮌헨 시절 전성기.
헤딩 시도
아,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. 아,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.
들어갔어요. 아주 센스 있게 찬. 안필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킥오프됩니다. 리오넬 메시에게 공 건넵니다. 연결받는 이동준. 팀코리아 이영표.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 차범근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.
야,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. 아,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, 저 선수.
골키퍼 지금 정신없이 얻어맞고 있는데요. 완전히 멘탈이 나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아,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아, 대단합니다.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.
슛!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
윤빛가람. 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돌파합니다. 차범근 기회입니다. 잘 넘겼어요. 때려야죠. 슛! 골방을 그냥 뚫어버립니다.
야, 정말 환상적인 골입니다.
자, 페르난지뉴. 나상호. 박동진. 결국은 먼저 골을 집어넣는군요. 오늘 경기의 선제골입니다. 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위치로 멋진 골. 이동경의 볼터치. 공 잡는 차범근. 기성용 득점합니다. 기성용의 골입니다. 어떻게 보면 당연한 득점.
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골! 골맛을 봅니다.
야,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.
공도 들어가고.